여러 개 성장 곡선이 있거든요. 거기에 어디쯤에 분포해 있다 딱 점이 찍히는 거예요. 잘 자고 잘 먹고 살도 좀 빼고 이러면 다른 성장 곡선으로 옮겨 탈 수 있어요.
이 얘기 들었을 때 딱 생각나는 게, 그러니까 질문이 하나 있거든요.
네.
키는 진짜 유전.
유전성이 클 수밖에 없는 게, 우리가 사실 성장판 검사할 때도 계산하는 방식이 여러 개가 있기는 해요. 엄마 아빠 키 더해서 적당한 수식으로 나누는 거. 근데 이거는 사실 정확하지는 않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 집안의 모든 아들은 첫째, 둘째, 셋째 아들 다 예상 키가 똑같이, 엄마 아빠 키는 정해져 있으니까 정확치는 않을 수 있는데, 어쨌든 엄마 아빠 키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유전이 배제될 수는 없는 것 같고, 성장판 검사할 때 예상 키를 재보는 거는 사실 뼈 나이, 뭐 골 연령이라고 하는데 그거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고, 이제 유전성도 중요한데 성장 호르몬이 잘 나오는 것도 많이 중요하거든요. 당연히. 사실 우리나라 애들 현실을 보면은 아주 어린 나이부터 애들이 막 학원도 다니고, 그러니까 자는 시간이 되게 늦어요. 제가 보기에. 성장기에는 좀 자야 그때 성장 호르몬도 나오고 이런 게 되는데, 아무 우리나라 이런 분위기 이런 걸 봐서는 우리나라 애들은 도저히 일찍 잘 수가 없다. 요새 대한민국에서 영양분이 부족해서 못 큰다? 이건 말이 안 되잖아요. 학습 패턴, 자는 시간 뭐 이런 게 좀 영향이 요새는 많이 큰 것 같아요. 뼈가 이런 긴 뼈가 있잖아요. 어렸을 때는 성장판이라고 하는 게 열려 있죠. 그러니까 우리 뼈의 중간부, 골간부라고 하고 골단부, 끝부분이 있는데 거기 사이에 연결이 안 된 부위가 있는 거예요. 거기서 계속 계속 뼈를 조금 조금씩 부수고 조금 조금씩 만들고 해가지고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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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장을 일으키는 과정이 우리 태어나서부터 사춘기 지나고 성장판이 닫히는 그 순간까지 계속 계속 일어나는 거죠. 최종적으로 나중에 그 더 이상 그런 작용이 없이 나눠져 있던 부분이 하나의 뼈로 딱 합쳐지면 성장이 이제 끝인 거죠. 키에 영향을 많이 주는데, 태어날 때부터 두 살까지 키가 엄청 빨리 크거든요. 그때 확 폭발적으로 컸다가 그 다음에 또 일반적인 뭐 일 년에 뭐 사, 오 센티미터 그냥 평균적인 속도로 크다가 그 이 차 성징기에 한번 또 팍 치고 올라가는데, 이제 그게 팍 치고 올라가면 쉽게 말하면 이 차 성징이 지나면 아주 완만하게 천천히 크게 되는 시기밖에 안 남는 거예요. 어, 근데 그 성조숙증이라고 하는 게 보통 여자 여덟 살, 남자 아홉 살 기준으로 해가지고 뭐 유방의 발달이라든지 초경이라든지 뭐 남자는 고환의 크기라든지 이런 게 판단을 하는데, 여덟 살, 아홉 살 그때 이 차 성징이 나타나서 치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천천히 클 일밖에 안 남았으니까 뭐 몇 년 큰다고 해도 어 많이 못 크는 거죠.
그래서 최근에 나온 조금 요건 재밌는 데이터인데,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성조숙증 아동이 이천십사 년에서 한 십만 명 정도에서 지금 이십삼 년에 한 이십오만 명 정도로 늘어났대요. 그 한양대 연구팀이 이천칠 년부터 이십 년까지 되게 오랫동안 영유아 그 건강검진 받은 친구들 대상으로 조사를 한 거예요. 모유 수유했는지, 분유 수유했는지, 이제 혼합 수유했는지 이런 거를 이제 본 건데, 모유만 단독으로 수유한 애에서 성조숙증의 위험이 낮게 나온 거예요. 그래서 요게 뭐 남자아이에서도 여자아이에서도 요 같은 결과가 나왔는데, 여자아이에서 조금 더 그게 차이가 뚜렷하게, 요새 성조숙증은 성장이랑 상관이 있고 최종 키랑 상관이 있는데, 이게 전혀 우리가 상관없을 것 같은 저 태어나서 한 일 년 정도 하는 그 수유랑 상관이 있다고 하니까 우리가 그때는 그거를 생각을 못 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를 조금 고려하면 모유 수유도 좋을 것 같다. 이게 좀 많이 복합적인데 사실 저는 잘 권장하지는 않는 편이에요. 왜냐하면 보통 성장판 검사하러 오는 사람들을 보면 궁금해서 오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그냥 또래보다 조금 작아서 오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엄마 아빠가 작아서 걱정돼서 오는 경우, 잘 자라고 있었는데 최근에 좀 성장이 좀 늦어진 것 같은 그런 경우 이제 오는데, 뭐 피검사, 갑상선 호르몬 검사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부작용을 고려해야 되고, 그거는 다 차치하고서라도 일단 주사를 월화수목금토 맞아야 돼요. 일요일 하루만 쉬고. 어른도 사실 요게 좀 스트레스일 수 있는데 아이들은 조금 더 많이 스트레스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 자체가 일단 힘든 것 중 하나고, 그 다음에 비용. 그래서 이게 뭐 보험이 안 되면 비용이 상당할 수 있는데, 우리가 아주 어렸을 때는 체중도 많이 안 나가고 가벼우니까 비용도 많이 안 들거든요. 근데 이게 성장 호르몬이 체중 대비 용량이 올라가기 때문에 나중에 내가 이십 킬로그램 나갔을 때랑 사십 킬로그램 나갔을 때랑 두 배예요, 들어가는 양도. 그러면 비용도 거의 그렇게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가는 거고, 또 성장판이 닫혀가는 시기가 점점 가까워 오잖아요. 효과는 더 떨어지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어, 성장 호르몬 안 쓰고 우리가 자랄 수 있는 이 아이의 포텐셜이 뭐 일 년에 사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정도다라고 하면, 성장 호르몬 주사 그거 일주일에 하루 쉬고 매일 맞는 거를 삼백육십오 일 일 년을 하면 거기서 한 일, 이 센티미터 더 키우는 거거든요. 근데 그게 아주 어렸을 때 하는 거는 그래도 의미가 있어요. 한 뭐 열 살 아니면 또는 그 이전에부터 하는 거는 아직 키 클 날이 횟수가 칠, 팔 년 정도 남았다고 하면 뭐 이 센티미터 하면은 뭐 십 센티미터 넘어가게 더 키울 수 있는 거라서 그건 의미가 있는데, 이미 뭐 중학교 돌입하고 이제 한 이, 삼 년밖에 키 클 시기가 안 남은 친구들은 체중도 많이 나가고 비용도 많이 들어가는데, 한 이, 삼 센티미터 더 키우려고 이거를 매일매일 이, 삼 년 동안 주사한다? 그게 조금 떨어지죠. 그리고 이제 화이자라는 회사에서 일주일에 한 번 맞는 주사도 나오긴 나왔어요. 뭐 근데 모르겠어요. 그게 막 마케팅이 많이 안 된 건지 그거보다 기존에 있던 약들이 더 많이 되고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우리나라의 그런 통념? 그냥 사회적인 뭐 그런 인식 상으로 만약에 남자아이인데 성장판 검사를 해서 피, 키를 예측을 했는데 백칠십이 안 되는 것 같다. 그럼 이거 조금 하면 넘길 수 있을 것 같다. 이럴 때는 조금 부모님들도 좀 적극적으로 고려를 하는 것 같아요. 일단은 우리가 아까 이제 성장판 검사 얘기 잠깐 나왔는데 이제 손 엑스레이 찍어가지고 기존이랑 비교하는 거를 지피 방식이라고 하는데, 그걸로 성장 곡선에 지금 내가 어디쯤 위치해 있는지 요걸 그대로 따라갔을 때 어느 정도 클지 요거를 예측해 보는 거라서 한 일곱 살 지나서 검사를 좀 해보면 좋고, 만약에 궁금하다면 그렇게 체크를 했을 때 내 예상키가 너무 적다 그러면 일단은 두 가지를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하나는 이제 체중이에요. 우리 소아 비만인 경우에 우리 지방세포에서는 그런 렙틴이라는 물질이 나, 나오는데 그게 아까 얘기한 그 성조숙증을 유발시킬 수가 있거든요. 처음에는 좀 빨리 자라고 이렇게 보일 수 있지만 성장이 빨리 끝나고 나중 최종 신장에 영향을 미칠 수가 있기 때문에 내가 지금 소아 비만인지 비만도가 어, 얼마인지 비엠아이가 얼마인지 그런 거를 체크해가지고 조금 식이 조절을 하거나 그럴 필요가 있어요. 그러려면 이제 가볍게 운동도 좀 하고 식이 조절도 해야 되고, 그 다음 또 하나는 아까 잠깐 얘기했지만 빨리 자는 거. 그러니까 잘 때 깊은 잠에 들어야 그런 성장 호르몬이 나오기 때문에, 하, 근데 이제 우리나라 학생들이 사실 열 시에 잔다? 하, 이거 아주 뭐 초등학교 저학년까지도 될까 말까 하는 약간 그런 일인 것 같아서 일단은 말씀은 드리고는 있고, 성조숙증이 나타나는 경우 우리 보통은 아까 여자 여덟 살, 남자 아홉 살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엘에이치라고 하는 그 수치를 재가지고 또 결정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 성자극 호르몬을 억제하는 약을 동시에 써요. 그러니까 이 얘가 이 차 성징이 오는 거를 조금 천천히 눌러주면서 동시에 성장 호르몬을 같이 치료를 하고 이런 경우가 있거든요. 열 살 전에 우리가 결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일곱 살 정도 됐을 때 뭐 성장판 검사 한번 해보는 것도 좋고, 늦어도 열 살 전에는 만약에 해볼 생각이 있다면 해보는 게 좋아요. 그래야 내가 지금 성조숙증이 있는지 없는지, 아니면 뭐 성장 상태가 어떤지 이런 걸 우리가 알 수가 있거든요. 지금 이 뼈 나이에 이 친구의 키와 내 실제 만 나이와 체중과 이런 게 여러 개 성장 곡선이 있거든요. 거기에 어디쯤에 분포해 있다 딱 점이 찍히는 거예요. 잘 자고 잘 먹고 살도 좀 빼고 이러면 다른 성장 곡선으로 옮겨 탈 수 있어요. 그래서 뭐 지금 뭐 한번 검사해서 뭐 막 작게 나왔다고 뭐 또 실망할 것도 아니고, 그래서 충분히 그런 것들은 뭐 가벼운 운동, 뭐 약간의 체중 필요하다면 체중 조절, 좀 질 좋은 숙면 이런 거 해가지고 성장 호르몬 좀 나오게, 아니면 뭐 진짜 필요하다면 성장 호르몬 주사 치료 이런 걸 해가지고 그런 걸 이제 다른 성장 곡선으로 옮겨 타면 되죠. 오늘은 그 성장판 검사, 그리고 성장 호르몬, 소아 비만, 성조숙증 이런 이제 성장에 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얘기를 해봤는데요. 우리나라 대한민국에서 태어난 그 유전자는 우리가 바꿀 수 없지만 나머지 환경적인 요인은 우리가 노력해서 바꿔볼 수 있는 것들이니까 그렇게 해서 키 많이 많이 약 없이도 성장 호르몬 치료 없이도 클 수 있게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관절학개론의 이승희 원장이었습니다.